자, 이제 이거 점프맵 다 만들었거든요. 이거 한번 난이도 어떤지 이거 일반 마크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좀 하기 적당한지 좀 테스트 좀 해주시죠.
오케이. 초보인 제가 가능한디.
이렇게 가서,
어?
오, 이렇게 가서, 어?
잠깐만요. 아, 이거 엔지, 엔지.
엔지, 엔지, 오, 엔지, 엔지. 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
엔지, 엔지.
엔지, 엔지. 자, 엔지, 엔지, 엔지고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가서, B, 오케이.
삐 소리 넣어주세요, 삐 소리.
자, 이렇게 가서, 여기서 찬, B, 엔지, 엔지.
네. 삐삐?
자, 엔지. 자, 엔지고요.
<laughs> 음, 오늘따라 잘 안 되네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됐는데.
자, 아, B, 엔지, 엔지, 엔지고요. 네, 엔지, 엔지.
<laughs> 언제까지? 잠깐, 잠깐, 이거.
네, 엔지고요.
잠깐만, 잠깐만요.
자, 찬우 선수 지금, 아니, 자꾸 선수라 그러네, 나. 아니, 나 그 죽음의 길 따라가기 그거 한 후로 자꾸 선수라고 불러.
니 큐. 아, 이번엔 진짜 됩니다.
멤버들을. 아니, 쉬프트를 누른 거 맞아, 저거?
나, 나 못 넣었는데?
누른 거 맞아, 저거?
갑니다.
쉬프트 좀 더 일찍 눌러봐.
으아, 으아,
오, 너무 잘해, 잘해. 오케이, 오, 잘 가고 있어.
으아,
아이고, 뭐, 적당, 적당한 거 같은데?
으아.
아, 참고로 제가 만들고 있는 그 맵에서는 이게, 이 난이도가 어려운 난이도로 나옵니다.
이거 쉬운데요? 이거 쉬운데?
아, 쉽습니까?
에, 이거 그냥 뭐, 이거는 저희식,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그러면 튜토리얼 난이도로 일단은, 일단 맛보기로 좀 적당한 것 같아요. 뭐 보통 난이도.
이거 튜토리얼이에요?
튜토리얼 정도는 아니고 그냥 그 맵의 맛보기. 제가 만들고 있는 맵의 맛보기. 오!
이거 서바이벌은 데미지 몇,
아니, 이거 눈덩이 말로, 눈덩이 말고 화살로 해봐야겠다. 화살로 해야겠다. 화살.
아, 화살로 하면 더 재밌겠다.
화살로 해갖고 하면은, 아, 저 끝까지 날아가.
어, 이거 김유리 저기 있는 집 약간 터트릴 수 있겠는데?
아야, 여기 부서졌다, 야.
이거 김유리 집 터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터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걸로 열열열.
김유리인데, 지금?
아우, 야, 나도, 나, 나도 약간 살짝 살짝씩 끊긴다, 야.
어! 야, 꺼!
아니, 좀,
야, 화살 죽여!
아니, 화살.
야, 화살 이름 뭐였지? <laughs>
어쨌든 이런 거고요.
어, 킬. 타이.
아머 스탠드 말고. 어, 뭐 죽였어, 니가?
어.
아.